Sometimes I wanna say something bad about love. Sometimes you make me cry. Sometimes I wanna say something bad about love. Sometimes you make me cry. Sometimes I wanna say something bad about love. Sometimes.
에이케이가 아니어서 그런 건지.
하이파이. 안녕하세요, 엉클 스티브입니다.
선타스틱 세븐입니다.
이름이 뭐라고요?
선타스틱입니다.
왜 선타스틱이에요?
아, 제 이름이 선이고 그리고 판타스틱의 fun을 빼고 선타스틱, 그냥 화려하다, 약간 말장난이죠.
아하. 어. 어. 뭐 선타스틱 베이비 아니고 선타스틱 베이비.
아, 선타스틱 베이비. <laughs>
<laughs> 네, 여러분 구독자입니다. 이 유튜브 콜라보레이션이 아니고 지금 한국에서 오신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여기 어딥니까?
여기는 시카고입니다.
그럼 미국까지 온 거잖아요. 왜 왔어요?
네, 그렇죠. 총 쏘러 왔죠.
<laughs> 예.
우리 스티브 형님 보고 총도 쏘러 왔죠.
아, 왜냐면 지금 이제 저 그 유튜브 콜라보레이션 많이 했잖아요.
네.
유튜브 콜라보레이션 많이 했는데 가장 궁극적인 거는 일단 구독자분들이 많이 오는 거를 제가 바랬던 거예요. 왜냐면 실제로 총을 이렇게 한국에서 어떻게 했어요? 막 쇠사슬, <laughs> 쇠사슬을 묶어놓고 막 쏘시고 막 그랬는데 이제 여기 와서 자유롭게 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자, 자신이 이제 생각했었던 그런 것들을 이제 실제로 한번 해보는 거를 경험하게 해주고 싶었던 게 조금 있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초대, 초대를 했죠. 그래서 이제 초대에 응해서 와줬고, 지금 이제 어저께 이제 우리 인트로 찍었었잖아요.
네.
그죠?
네네, 맞습니다.
인트로 찍고 이제 그때까지는 총 쏘기 전이고, 지금은 이제 저희 뭐 보시다시피 막 얼굴에 지금 막 검댕도 막 묻어 있어요.
네. <laughs>
막 그 총을 많이 쏴가지고 이제 그 막 손도 되게 지저분하고 막 땀도 많이 나 있고 한데, 어쨌든 자, 이제 총을 쏴봤어.
네. 네.
처음에 오기 전에 생각하고 오고 나서의 생각 중에 실제 총을 쏴보니까 뭐 프로하고 칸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뭐 뭐가 좋았고 뭐가 나빴다.
네.
그러면 이제 쏴본 입장에서 어땠어요? 나 그거 궁금하더라고.
일단 좋은 건 당연히 이제 빵빵빵 쏠 수 있고, 그리고 자유롭게 쏠 수 있고, 자기가 원하는 드릴을 할 수 있고, 한국에서는 그냥 잠겨가지고 그냥 팍팍팍 쏘면 에 가세요.
아하. 아하. 한국에서는 안 되니까. 예. 그 탄도 거기서 재워준다며.
네.
못 만지는 거야 본인이?
못 만지고 탄창도 그쪽이 알아서 껴서 슬라이드까지 전진한 상태에서
아, 그러면 정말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옮겨주면은 이제 받아가지고 들고서 이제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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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쏘고 이제 끝나는 거네.
네, 그냥 그렇게.
탄창, 아, 그것도 안 되고?
음, 그냥, 그냥 놓고 가야 돼요.
아, 아, 너무 아쉽습니다. 아, 그래가지고 한국에서 일부러 엽사가 아니신데도 총을 굳이 갖고 싶기 때문에 엽사가 되시는 분들도 있다 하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음, 그쵸. 왜냐면 총을 소지하고 싶은데 그렇다고 뭐 이십이 구경 가지고 하는 뭐 그 사격 선수 뭐 이런 거는 택티컬한 느낌이 없으니까.
그렇죠. 네, 그런 게 없으니까요.
예. 우리 건빵님 같이 또 총 잘 쏘는 사람들도 있지만 또 건빵님 자기 총도 있어.
네, 네.
선수니까. 근데 그래도 거기서 그 건빵님도 여기 오면 많이 쏘는 이유가 거기서 오지 않는 그게 뭔가 있거든.
그렇죠.
예.
그 자유의 맛이 아쉽죠.
예. 예. 아, 근데 그래도 나 이제 가끔가다 궁금한 게 여기 미국에 사는 사람들은 어쨌든 이 용도가 있잖아요.
네,
셀프 디펜스용으로 배우기도 하고 뭐 스포츠도 있기도 하고 취미이기도 하단 말이에요.
네.
근데 어쨌든 우리는 실제로 총을 늘 가지고 다니는 사람들이고 무슨 일이 생길 때 이제 쓰려고 우리가 더 연습을 많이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한국에 있는 사람으로서 그거에 빠지는 건 뭐예요? 그냥 단순 취미인가요? 아니면은
단순 취미, 그리고 뭐 동경 그런 느낌이 있는 거죠.
어?
그리고 뭐 이제 한국에서 총을 소지를 하지 못해도 이렇게 배워 놓으면은 또 그런 거죠.
예.
언젠가는 쓸 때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어, 그치. 뭐 예비군이니까 또 남북한 또 문제 생기면은 언제든지 뛰쳐나갈 수 있는 그게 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학교에서 수학, 국어, 뭐 역사 배우는 게 언젠가 쓸 일이 있으니까 배우는 거잖아요.
응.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런 거랑 똑같은 거죠.
예. 근데 이제 미국 아니까 이제 미국 검 총기 문화라는 게 있잖아요.
네.
한국에서 들었었던 얘기처럼 막 겁나고 막 그래요? 아니면 어때?
맨 처음엔 좀 겁이 많았어. 막 맨 처음에 미국 왔을 때 진짜 아 뭐 길거리 돌아다니다 총 맞아 죽는 거 아닌가.
어떤 면에서? 아, 그치, 그치, 그치.
예, 막 그런 생각, 막 경찰도 무섭고.
예,
근데 아 뭐 다들 friendly하고 막 아 저 한국에서 왔습니다 하면 아 그래요? 막 하면서 막 이야기 해주고 재밌는 이야기.
예.
그러니까는 내가 생각했던 거가 잘못된 거구나.
아, 그치.
약간 괜히 지레 먹었구나.
미국 사람들이 이게 생각보다 되게 약간 friendly하다 그래야 되나?
예,
그러니까는 뭐 모르는 사람이랑 한국 사람은 이렇게 누가 이렇게 쳐다만 봐도 뭐 기분 나빠 뭘 봐요.
네, 네,
그 사람이 막 깡패가 아니더라도 누가 이렇게 쳐다보면 기분을 나빠하는 거야.
네, 네,
아름다운 여성분을 쳐다봐도 기분 나빠하고 그냥 또래 남자들끼리 쳐다봐도 어, 저 뭐야? 막 약간 우리 때는 그랬어.
네.
요즘도 그러나요?
그렇죠.
요즘은 좀 덜, 덜 그럴 수 있는데 우리 때는 커피숍에서 막 난투극도 일어났어.
좀 그래요. 좀 덜 그런데
단지 이유는 저쪽에 앉아있는 애가 자꾸 쳐다본다. <laughs> 근데 미국에서는 뭐 지나가다가 어디서 눈만 마주치면은 다 이렇게 인사를 하게 되고, 응, 어, 어,
예, 예, 그렇죠. 예. 버스를 기다려도 우버를 기다려도 막, 어, 뭐 처음 본 친구인데 어디서 왔어요? 막 물어보고, 예, 그러니까요.
어, 그치, 그치. 그러니까 이렇게 뭐라 해야 되나? 그러니까 비행기를 타고 오는 시간이 멀어서 되게 먼 나라로 느껴지지만 사실상 어제 잠들었다가 오늘 깼는데 여기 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요즘은 이렇게 뭐 멀다고만 생각할 필요는 없어. 근데 이제 뭐 물론 이제 비행기 표값이 요즘은 특히나 더 싸진 않죠. 비싸긴 하지만 또 비수기 때, 그지?
네. 네.
비수기 때 그럴 때는 한 번씩은 그 경험 삼아서 내가 꼭 엉클 스티브를 만나러 안 오셔도 되긴 하는데 경험 삼아서 내가 이제 에어소프트로만 했다면, 그리고 제약된 곳에서만 했다면 한 번씩은 와볼 만은 한 것 같아요. 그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총알 비용이 요새 미국 기준으로는 엄청 올랐어요, 다시. 근데 본인이 느낄 때는 어때?
본인이 느끼, 제가 느끼는 거는, 어, 뭐 한 삼십만 원이라고 생각하면은, 그럼 뭐 한, 한 탄창, 두 탄창, 이렇게, 그리고 소총 뭐 두 탄창, 권총 두 개, 손총 두 개, 이 정도인데, 여기에서는
응, 응, 응. 좀 질리게 쌌지. <laughs>
이거 왜 안 끝나지?
지금 이렇게 손도 막 떨리고 <laughs> 막 너무 많이 싸가지고.
네, 막, 막 손이 떨려가지고 총알도, 아, 어, 왜 안 줄지? 계속. 그냥. 그게 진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예,
비싸지도 않고, 생각보다. 그리고 자유도 높고.
예, 그치. 그치, 맞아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들이 막 그냥 와서, 아, 그래, 저도 총도 좀 몇 번 좀 쏴보고 싶어요. 그럴 때는 언제든지 그냥 뭐 와도 돼. 그냥 솔직히 빈털터리로 와도 돼. 내 거 그냥 같이 쏘면 되니까. 근데 막 이제 정말로 막 본인의 막 드릴을 막 연습하고 싶고, 내가 막 원 없이 쏘고 싶어.
네,
그래도 내가 뭐 저기 뭐, 뭐 이렇게 계속 대줄 수는 없지만, 이제 어쨌든 본인이 많이 쏘고 싶어가지고 작정을 하고 왔더라고.
네,
그래서 이렇게 하신다면은 나는 뭐 anytime welcome이니까 언제든지 한국에 계시는 분들 오고 싶으시면 오시고, 또 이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거, 이런 거. 근데 이건 판매용이야. <laughs> 그래서 새총이라 우리가 쏘지는 못하는데, 미국에 오면은 이런 다양한 병기들을 쓸 수, 쏠 수 있는 그런 곳들이 많이 있으니까 언제든지 한 번씩 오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영상 안에서 이제 많이 여러 가지 드릴들을 해봤잖아요.
네.
그러면 예전에는 어떻게 보면은 그 드릴을 연습하는 목적이 뭐였, 뭐였어요?
목적은 이제 그 근육 기억, muscle memory, muscle memory랑 이제 숙달, 그리고 이제 무기에 대한 그런 자신감, 그런 거였는데, 이제 예, 아주 큰 게 비어 있었던 거죠.
Muscle memory. 예. 예. 뭐가 큰 게 비어 있었던 거지. 예. <laughs> 그러니까는 막 본인이 이렇게 타이머, 샷 타이머를 찍어보면 에어소프트 건이었을 때는 금방 이렇게 하고 막 갈아 끼고 금방 하고 금방 하고 어, 여기서 이제 뽑아갖고 금방 빵 쏘고 빵 밟고 이제 금방 이게 되는데, 이게 진짜 총알이 여기에 이렇게 <laughs> 딱 꼽혀 있고 <laughs> 내가 이거를 뽑다가 잘못 뽑아서 뺑 하면 이제 끝나는 거니까 옆에서 뭐 자기 허벅지를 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들어서 딱 갖다 대고 빵 쏘면은 딱 싹 쏙쏙 들어가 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주 작은 그 몇 가지 행동들 때문에 막 탄이 흩어지고, 대신에 그런 것들을 몇 가지만 고치니까 또 다시 그룹이 또 모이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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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바로 괜찮아지고,
네, 그래서 이제 결국은 그 총을 잘 쏘는 방법은 훈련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죠?
네, 반복 숙달, 훈련, 그냥 지루해, 진짜 지겨워도 계속 쏘고, 똑같이 후 하고, 쏘고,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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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영상에서도 보셨겠지만 선타스틱님이 내 기준에 봤을 때는 초보자가 아닌 거야. 왜? 본인이 평상시에 dry fire를 굉장히 열심히 했기 때문에 어쨌든 총기를 어떻게 다뤄야 되는지도 알고, 내가 그러니까 눈에 보지도 않고 뽑고 잡고 넣고 잡아서 조준선 정렬 뺑, 그 다음에 떨어 빵빵빵빵 쏘다 떨어지면 떨어뜨리고 잡고 working space 탄창 교환해서 다시 뺑뺑뺑 target transition 막 그냥 뭐 이렇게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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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는 게 아니라 target transition도 이렇게 딱딱 움직이는 거, 그 다음에 뭐 앉아 쏘고 뭐 무릎 앉아 쏘고 뭐 서서 쏘고 weaver stance로도 쏘고 앞으로 lean해서도 쏘고 이제 굉장히 다양한 방식으로 쏴도 마른 체형이잖아.
네,
근데도 그 recoil control도 전부 다 해내는 거를 보면 아, 이게 역시 평상시에 dry fire가 되게 중요하구나.
네,
근데 어쨌든 중요한 건 fundamental인 거지, 그지?
그렇죠,
예? 뭐 그 다음에 총 쏠 때 잘 쏘는 방법, 유일한 방법은 포커스인 거지.
그렇죠.
이번 느끼지 않았어요?
네, 네.
포커스. 예? 차이점, 포커스 하기 전하고 다 차고 나서의 차이를 느-, 얘기 좀 해줄래요?
뭐 포커스 하기 전에 뭐 권총을 쏘면은 산탄총만큼 무슨 벅사 buckshot 쏜 것처럼 잔뜩 퍼져 있는데 포커스를 하고 내가 아 그립 타이트, 이거 타이트 스탠스 딱 하고 그리고 조준선 정렬 하고 trigger wall 빵 하면은 다 한 이 정도 안에 다 들어가니까.
예. 예. 어. 그렇죠. 같은 사람이 쏘는 건데 포커스를 한 거하고 포커스를 안 한 거의 차이가 그렇게 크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총 잘 쏘는 팁을 드리자면 굉장히 천천히 순서대로 하세요. 굉장히 천천히 원래 자기가 하는 그 muscle memory를 천천히 build up을 하는 거야. 아주 천천히. 그거를 다 해서 순서대로 해가지고 다 끝나고 본인이 하던 것까지 하고 이제 holster 탁 놓고 이렇게 하나가 다 끝났으면 이거를 계속 포커스를 한 상태에서 반복해서 반복 숙달해가지고 속도를 조금씩 올리는 거죠.
네.
근데 멀리다 놓고 쏴야 될 것 같아요? 타겟이 가까이다 놓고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가까이다 놓고 이제 쏘면서 이제 grouping이 생성이 되면은 점점 점점 타겟을 멀리, 예, 똑같이 최대한
그렇지. 그렇지. 멀어져도 그걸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그러면 점점 멀어질수록 포커스를 더 해야지.
더 많이 해요. 예.
왜냐면 가까울 때는, 가까울 때는 솔직히 우리 이렇게 iron sight도 보고 쏘는 게 아니에요. 만약에 우리 이 정도에서 얘기하다가 갑자기 문제 생겨서 내가 이렇게 쏘는데 아, 심장에다가 막 이렇게 쏘는 게 아니잖아요. 가까이, 가까이서 이제 이렇게라도 바로 쏠 수 있어야 되니까 그런 훈련도 해야 되지만 또 멀리 쏘는 훈련도 하고, 또 대신에 이제 그 권총의 목적이 또 있잖아요.
그렇죠. 네.
이게 무슨 막 멀리 있는 사람 막 sniping 하려고 쏘는 총들이 아니니까.
네. 그렇죠.
그렇게 해서 어쨌든 미국에 오실 분들은 오시기 전에 내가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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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련을 해서 이런 skill set을 만들어서 그 skill set을 만들어 놓은 거를 이제 어떻게 하면 실총으로 이렇게 변환시킬 수 있는지 준비가 된 상태에서 오시면 지금 선스타트, 선타스틱님처럼 이렇게 재밌게 쏘고 가실 수가 있고, 그냥 미국 가서 총 한번 쏴볼래요? 그러면은 자, 이거 한번 쏴봐요. 그러면 와! <laughs> 그 이것도 쏴보겠습니다.
<laughs> 아, 네, 그래, 수고했어요. 안녕히 가세요. 가 되는 거니까 이제 여러, 그건 여러분들 저기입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내가 실총 유튜버가 하고 싶다, 어, 언제든지 엉클 스티브한테 연락 주시고, 그다음에 실총을 진짜 원 없이 한번 쏘고 싶다 그러면 엉클 스티브한테 연락 한번 주시고, 그렇게 연락 한번 주면 이렇게 오게 됩니다.
바로 아, 예, 예, 알겠습니다 하고.
<laughs> 그러니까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는 나는 적어도 어, 뭔가를 하고 싶은 사람한테는 하게 해주고 싶은 것 같아. 그러니까는 그 선스타님도 좀 열심히 하고 싶다 그러면 앞으로 더 자주 오시고, 네, 엉클 스티브는 언제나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있으니까 미국 총기 문화를 경험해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미국에 놀러 오시면 됩니다.
아, 그럼요.
지금까지 엉클 스티브였고요.
선타스틱 세븐이었습니다.
이쪽 방향으로 하나, 둘, 셋, 빵야 빵야.
빵야, 빵야, 빵.
잘 왔어. <laughs> 아, 즐거웠습니다.
아유.
프리 빵야 빵야. <laughs>